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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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우리 가족 총 다섯, 어머니, 아내 그리고 딸내미들 둘. 근데 언제가부터 어머니가 자꾸 깜빡깜빡깜빡 치매 진단을 받았어요. 이런 어머니를 어떻게 돌봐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게다가 우리 아내 지금 투병생활 오랫동안 하고 있어요. 어느덧 병원 생활한 지 한 달. 그런데 하필 또 제가 아내가 병원에 있을 때 사고가 났어요. 사고 때문에 일주일 동안 일을 못했죠. 일을 못하면 그동안 월급도 받지 못하는데 아니, 우리 가족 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거냐고요. 어머니도 돌봐야 하고 아내도 간병해야 하고 아이들이 건강한 건지 매우 매우 걱정되는 상황. 도대체 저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거냐고요. 여, 여, 여!
자, 보세요. 어머님이 치매 진단을 받으셨다고요? 노인성 질병으로 일상생활을 혼자 수행하기 어려우신 경우 노인장기요양보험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아내분을 보살펴줄 분이 없으시다고요? 그렇다면 간호간병 통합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보호자나 간병인이 상주하고 있지 않아도 환자분을 돌봐줄 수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일을 못하셨다고요? 상병수당을 신청하세요. 시범사업 지역에 거주하고 계셔서 신청 가능합니다. 질병 또는 부상으로 일하지 못한 기간 동안 상병수당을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녀들은 건강검진을 받으셨나요? 건강검진을 통해 자녀들의 건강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소통과 배려로 국민과 함께합니다.